송가인의 최근 건강 상태, 전체 앨범을 완성하기 위해 모든 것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을 더 이상 기다리게 하고 싶지 않아 요즘 송가인은 신곡 녹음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약 일 년 만에 컴백하는 송가인의 세 번째 앨범은 음반 판매량과 음원 차트에서 또 한 번 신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송가인은 쉴 틈 없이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송가인이 여가 시간이 거의 없어 녹음을 위해 밤을 새는 날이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해 송가인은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고 충분히 쉬면 빨리 회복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송가인은 거의 일 년 동안 신곡을 발표하지 않아 팬들을 더 이상 기다리게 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가수로서 데뷔한 이후 송가인은 노래에 더욱 집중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앨범은 많은 유명 작곡가들의 도움으로 녹음의 막바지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솔로 앨범은 총 열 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송가인이 직접 작곡한 곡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송가인은 기타, 피아노 등 다양한 악기를 다룰 줄 알고 이를 활용해 곡을 만들었습니다. 송가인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총 여섯 곡으로 구성된 미니 앨범 선물을 발매할 예정입니다. 이 앨범의 수록곡들은 지속적으로 상위권에 오르며 음원 차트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이 열심히 일하는 것에 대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기를 바랍니다. 가수에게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데 있어서 건강이 매우 중요합니다. 송가인의 새 앨범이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기를 기대합니다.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한편 송가인은 아이돌 차트에서 꾸준히 기부하는 스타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에스비에스 십삼 회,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 제이티비씨 폭파원 이십오 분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